이재민 구호소로 지정된 포항 흥해실내체육관입니다. 일 년 전과 다름없이 체육관 일 층 바닥에는 텐트 수백 개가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 최근 기온이 크게 떨어졌지만 전열기 사용이 금지돼 포항시에서 나눠준 핫팩 두 개로 추위를 견딥니다.
감기가 항상 돌아다니잖아요. 감기가 기침 콜록콜록 거리니까. 집에서는 시민들이 안 먹는데 열한 시나 열두 시쯤 돼서 잠 딱 자면 세 시나 되면 눈을 딱 떠서 정말 잠이 안 와요.
이곳에 등록된 이재민은 구십일 세대 이백팔 명, 팔십이 세대 백구십오 명이 한미장관 맨션 주민입니다. 대부분 한미장관 맨션 주민이지만 이주 대상은 아닙니다. 포항시의 정밀안전점검 결과 맨션 시설물이 안전에 지장이 없는 C등급, 즉 소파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이천십육 년 개정된 구조안전 기준을 적용해 자체 점검한 결과 D나 E등급, 즉 전파 판정이 나왔다고 주장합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텐트 생활을 이어오고 있는 이재민들은 이곳 생활이 춥고 힘들지만 집으로 돌아가서는 살 수 없다며 여전히 이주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공동주택에 지원 가능한 일억 이천만 원으로 맨션을 수리하면 주거가 가능하다며 주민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시에서는 어, 안전진단 용역 결과를 주민들이 그것을 수용하고 우리 시의 공동주택 지원 사업비를 신청을 빨리 해서 하루라도 빨리 그걸 가지고 수리해서 들어가도록.
하지만 주민비상대책위원회는 이달 초 전체 이백사십 세대 가운데 백오십 세대의 동의를 받아 대구지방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위험해 살 수 없다는 주민과 수리해서 살면 된다는 포항시, 양측의 갈등은 벌써 일 년이 다 돼갑니다. TBC 이종웅입니다.